안녕하십니까. 긴급뉴스 신혜식입니다. 자, 오늘도 대한민국의 정의와 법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신의한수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헌법재판소의 추악한 실체입니다. 감사원장 탄핵 심판에서 보인 헌재의 행태가 얼마나 정치적이고 편파적인지 이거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오늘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십이일 헌법재판소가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심판 첫 변론을 딱 세 시간 만에 끝냈습니다. 그리고 변론 절차를 아예 종결해버렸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변론 딱 한 번 하고 끝? 민주당이 작년 십이월 오일 날치기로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킨 지 육십구 일 만입니다. 이게 뭡니까? 헌재가 시간을 의도적으로 끌었다는 뜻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이 탄핵 애초에 말이 되는 탄핵이었습니까? 아니죠. 감사원은 원래 정부를 감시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 이걸 감찰하려고 하니까 민주당이 이걸 막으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 주심 김형두 재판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소추 사유가 명확하지 않다. 자, 이 말이 뭡니까? 탄핵 사유 자체가 애초부터 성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재판관 본인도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헌재는 어떻게 했습니까? 준비 절차만 세 번이나 했어요. 변론도 하루 만에 끝날 사건을 두 달 이상 끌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민주당 편을 들어준 거 아닙니까? 헌법재판소가 왜 이러느냐? 이제 완전히 정치재판소가 됐기 때문입니다. 법과 원칙이 아니라 특정 세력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는 도구로 변질된 겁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 법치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특정 정당의 하수인처럼 움직이면 대한민국 법치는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이제는 헌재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공정성을 회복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정치재판소로 남을 것인지 여러분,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하는 세력들 이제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즉각 각성하고 정치적 판결이 아니라 법과 원칙에 따른 판결을 내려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신의 한수는 계속해서 대한민국의 정의를 위해 싸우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 구독과 좋아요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애국은 즐거운.
일입니다. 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